이게 너무 갖고 싶더라고요. 이렇게로 나오거든요. 다들 이거 어디 거냐고 막 지금 완전 딱 이거 약간 우리 미피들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이거.
I'm gonna make it step by step. Play with the leverage, play the best I can. I'm gonna bag it and send it to the furthest part there is, so it'll fade.
안녕하세요, 미피들. 오늘은 새로운 제품들하고 제가 최근에 좀 잘 쓰고 있는 favorite 제품까지 해가지고 다 몽땅 <laughs> 모아온 그런 하울 영상이에요. 지금 favorite 먼저 보여드릴지 새로운 제품 먼저 보여드릴지 고민되는데 좀 새로운 거? 새로 구입한 것들 먼저 뜯어볼게요. 이건 세릭에서 얼마 전에 구입한 건데 짠! 이렇게 집업 형태로 된 아우터인데 이런 얇은 니트 소재로 돼가지고 이렇게 박시하게 나왔더라고요. 좀 편하게 막 걸쳐 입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구입을 했어요. 이번에 도쿄 여행 갈 건데 그때 좀 휘뚤마뚤로 하나 겉옷 챙겨가면 좋을 것 같은데 요거 딱 챙겨가고 싶어가지고 확실히 딱 만져보니까 제가 원하던 그 촉감이에요. 니트인데 좀 부들부들한 그런 촉감? 그래서 진짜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좀 다 비칠 정도로 얇은 니트인데 막 꺼끌거리는 그 여름 니트는 아니에요. 한번 입어보겠어요. 약간 오, 엄청 진짜 딱 루즈한? 안에 지금은 좀 박시한 걸 입어가지고 핏이 좀 그런데 그냥 반팔티나 탑 하나만 나시만 입고 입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요즘 날씨엔 그냥 단독으로 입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좀 꾸미고 싶다, 꾸안꾸 하고 싶다 할 때는 여기에다가 스커트를 매치하면 좋잖아요. 근데 또 세릭에 이런 예쁜 스커트도 같이 이번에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같이 구입을 했어요. 요즘 좀 이런 레이스 스커트? 이런 거에 꽂혔는데 얘가 딱 그런 스타일이더라고요. 소재가 딱 여름에 입기 좋은 소재예요. 지금부터 입어도 되고 딱 한여름까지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스커트입니다. 이거에다가 저 방금 보여드린 그 집업이랑 입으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? 좀 편안한 박시한 그런 후드 집업 이런 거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 그냥 블레이저 자켓이랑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여름에는 그냥 반팔 티 하나랑만 입어줘도 예쁘고. 그리고 이런 기본 티를 구입을 했어요. 이거는 나띵 리튼 제품인데 딱 뭔가 핏 예쁜 그런 기본 티인 것 같아가지고 이런 것도 여름까지 입기 너무 좋잖아요. 이거 이름이 막 90년대 티셔츠? 뭐 그런 <laughs> 이름이었던 것 같은데 이 티셔츠가 딱 진짜 뭔가 그 프렌즈에 나오는 모니카가 입고 있을 것 같은 그런 반팔티예요. 이렇게 신축성도 좋고 딱 살짝 짤막하게 떨어지는 핏이어가지고 핏도 너무 예쁩니다. 이것도 너무 잘 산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오랜만에 미스치프 구경하다가 이런 편한 sweatpants가 나와 있는 거예요. 근데 이거 되게 뭔가 디테일 막 들어가 있고 예뻐가지고 이거 구입을 했어요. 이게 후드 집업? 후드 티였나? 그거랑 세트로 입을 수 있는 건데 저는 이거 그냥 제가 갖고 있는 그냥 다른 아우터나 그런 거랑 입고 여름에는 이제 반팔 티 하나랑만 이거 입으려고 그 위에 거는 구입을 하진 않았는데 이 바지가 진짜 예쁘더라고요. 일단 이렇게 워싱 들어간 이런 핑크고 이게 이렇게 자수 디테일. 이 맨 밑에가 진짜 좀 특이했는데 뭔가 이 시보리가 이렇게 크게 나와 있는? 근데 이게 조거 팬츠처럼 조이는 그런 팬츠는 아니에요. 그래서 그냥 일자로 툭 떨어지게 입는 건데 이런 디테일이 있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. 여기가 한번 절개가 들어가가지고 이 뒤에 엉덩이 부분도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좀 여기 위에 조금 핏대는 상의나 방금 보여드린 그런 기본 반팔티 같은 거 하고 딱 입어주면 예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번에 글로니에서도 구입한 게 있는데 이런 좀 기본 가디건 형식의 요거를 구입을 했습니다. 이게 딱 핏대는 건데 여기가 이렇게 길게 파여 있어가지고 이게 또 좀 여리여리한 그런 핏으로 떨어지더라고요. 일반 가디건이랑 좀 다르게 이렇게 똑딱이에요. 단추가 아니고 이런 거? 여기 실버가 이렇게 쭉 들어가 있으니까 이것도 뭔가 포인트 되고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이 소매 끝에까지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팔 기장도 좀 길게 떨어지고 더 예쁜 느낌. 그리고 이것도 이번에 구입한 거 스컬프터에서 구입을 하나 했는데 그냥 반바지입니다. 바지 허리 선 위로 해서 이런 거 막 올라오게 해가지고 많이들 입잖아요. 그렇게 또 한번 연출을 해보려고 이거를 구입을 했어요. 근데 한 번도 그렇게 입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또 거기다가는 크롭되는 상의를 입어야 되잖아요. 그렇게까지 크롭되는 상의를 잘 안 입기도 하고 해가지고 아니면은 그 호캉스 하는 그런 날 조금 이쁘게 잠옷 입고 싶은 그런 날에 입어도 예쁠 것 같습니다. 장미인가? 딸기인 줄 알았는데 장미인가 봐요, 미피들. <laughs> 이런 택이 있습니다. 그리고 되게 막 달라붙지 않는 좀 엄청 시원한 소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름까지 아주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팬츠입니다. 매 시즌 또 마가린 핑거스도 보여드리는데 이번에 이 니트가 너무 예쁜 거예요. 이런 핑크 컬러에 레드 포인트 들어가 있고 이렇게 펀칭도 쭉 들어가 있고 조금 특이한 게 얘는 여기 밑에가 이 소재가 아예 둘이 달라요. 이 뭔가 허리가 이렇게 되게 넓게 이렇게 돼가지고 입으면은 뭔가 배 전체가 이렇게 요걸로 덮이는? 그래서 서 있을 때 허리 라인이나 이런 게 되게 예뻐 보이는 그런 제품이에요. 그리고 이쪽은 또 이렇게 약간 루즈해가지고 이 팔 부분이나 이쪽은 또 편한데 좀 핏도 예쁘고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게 앉았을 때 조금 <laughs> 조심해야 되는? 많이 먹거나 앉으면은 이 약간 뱃살이 <laughs> 여기가 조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만 조금 신경 쓰면은 되게 예쁜 니트였어요. 그리고 일단 컬러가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딱 입으면은 완전 화사해지는 좀 사랑스러운 그런 무드의 반팔 니트입니다. 살짝 신축성도 있어가지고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. 이것도 약간 레이스 스커트 느낌? 이거 하나만 입으면 이렇게 다 비쳐요. 엄청 비치는 이런 제품이거든요. 그래서 이게 속바지가 같이 오더라고요. 이 속바지가 같이 와서 이거를 같이 입으면 비침 걱정 없이 입을 수 있는데 얘가 좀 귀여운 게 이 밑에가 이렇게 <laughs> 밴딩이 들어가가지고 좀 아방하게 떨어지는? 이 속바지가 살짝 보여도 되게 귀엽게 연출되는 제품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이렇게 그냥 입어도 너무 예쁜데 요즘에 또 바지 위에 스커트나 막 원피스 이런 거 입는 게 조금 유행이잖아요. 그래서 그냥 긴 데님 팬츠 같은 거 입었을 때 그 위에 이거 딱 입어주니까 되게 포인트 되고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자수 자세히 보면은 이런 느낌? 예쁘지 않나요? 약간 박시한 블레이저 자켓 같은 거 입고 그 위에 요거 스커트 딱 보이게, 그 밑에 요거 스커트 딱 보이게 해가지고 살짝 나오게 해가지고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그냥 꾸안꾸 느낌으로 스웨트셔츠 같은 거 편안한 상의에다가 매치해도 예쁠 것 같고 너무 예쁩니다. 이거는 썸에어버터 제품인데 이거는 이제 일자 팬츠로 살짝 통 넘게 떨어지거든요. 근데 너무 이렇게 큰 크기는 아니어서 좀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핏인데 이게 컬러가 이렇게 귀여운 컬러로 되어 있어가지고 뭔가 심플한데 좀 포인트 줄 수 있는 그런 팬츠인 것 같아가지고 마음에 들었어요. 핏도 예쁘고 그리고 재질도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재질이에요. 그래서 나중에 반팔티 같은 거랑 매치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것도 썸에어버터 제품인데 이건 그냥 완전 기본 좀 심플한 니트예요. 뭔가 이게 길게 떨어지는 기장이라서 좀 예뻤던 그런 제품인데 그냥 이런 심플한 니트 하나에다가 저 바지 입으니까 되게 잘 어울렸고 약간 입으면은 살짝 옆으로 파여져 있는 넥라인이고 그리고 꺼끌거림 하나도 없고 완전 부들부들한 소재여가지고 편하기도 하고 이렇게 팬츠하고 코디해도 예쁜데 아까 보여드렸던 그 세릭의 스커트 같은 거랑 이거 딱 매치해도 스커트가 살짝 나오는 기장이거든요, 이게. 입으면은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좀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? 이거는 원더비지터 제품인데 이렇게 하트 모양이 쭉 들어가 있는 바지거든요. 근데 데님 소재 같은데 막 일반 그 청바지처럼 완전 두꺼운 그런 게 아니라서 그냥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팬츠예요. 그냥 티셔츠에다가 매치해도 예쁘고 얼마 전에는 반팔티에다가 매치했는데 그렇게 입어도 되게 예뻤어요. 그리고 기장도 저한테 긴데 밑에 보면은 이렇게 리본 할 수 있어가지고 이거 좀 조여가지고 해주니까 신발 밑으로 안 떨어지게끔 해가지고 좀 끌리지 않게끔 해서 입을 수 있었던 바지입니다. 그리고 미피들 귀여운 가방을 발견을 했습니다. 이거 파인드카푸어에서 아직 안 나온 것 같은데 지금은 이거 영상 올라갈 때는 올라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완전 신상 가방인데 미리 그때 행사 갔다가 받아왔던 가방인데 너무 마음에 <laughs> 드는 거예요. 컬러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버클 이 부분 너무 예쁘지 않아요, 미피들? 그래서 저는 조금 가방 꾸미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이런 키링들 달아줬더니 너무 잘 어울리고 예쁘더라고요. 약간 이런 미니백 좀 봄, 여름 맞이해가지고 예쁜 컬러로 하나 장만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완전 추천입니다. 너무 귀여워요. 그리고 이렇게 긴 끈도 있어가지고 크로스백도 해줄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얼마 전에 온 건데 아틀리에 파크 제품이에요. 짠! 이런 백팩인데 이게 되게 큰 사이즈거든요. 저 이제 도쿄 여행 갈 거여가지고 그때 딱 들면 너무 좋을 것 같다고 현주 언니가 보내주신 건데 너무 잘 멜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그냥 받기 전부터 눈독 들이고 <laughs> 있던 백팩인데 그래서 한번 매보면은 이런 느낌. 너무 귀엽죠, 미피들? 이거는 진짜 받기 전부터 이건 내 거다 이런 <laughs> 느낌이었어. 그리고 좀 보부상 크기 가방이어가지고 좀 짐 많은 미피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, 이거. 그리고 여기 옆에 포켓도 있거든요.
이렇게 포켓. 그래서 더 편하게 할 수 있고, 그리고 백팩은 키링 같은 거 달기 조금 애매하잖아요. 근데 예쁘게 키링 딱 달으라고 여기 이렇게 고리도 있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귀여운 키링 같은 거 달고, 그리고 여기에도 <laughs> 주머니가 있어요. 저 이런 주머니 많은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너무 편할 것 같아. 그리고 여기 앞에 버클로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너무 귀엽고, 근데 버클인데 이게 또 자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쉽게 오픈할 수 있어요. 이렇게 하지 않더라도 여기 살짝 뒤쪽으로 이 지퍼도 있어가지고 여길로 그냥 쉽게 빼낼 수 있다, 짐을. 아주 실용성 대박일 것 같지 않아요, 미피들? 지금 노트북 한번 넣어볼까? 제 노트북 사이즈가 16인치로 큰 사이즈예요. 근데 이렇게 넣었을 때 딱 들어가요. <laughs> 아예 이 노트북 넣으라고 <laughs> 만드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노트북도 여행 갈 때 들고 가야 돼가지고 아, 이거 너무 잘 메고 다닐 것 같아요, 저. 예쁘다. 이거 약간 우리 미피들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이거 한번 언니한테 <laughs> 이벤트 한번 요청을 제가 한번 살짝 해볼게요. 이건 너무 같이 메고 싶다. 그다음에 이거는 스탠드 오일 가방인데 이것도 이번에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블랙 가방이어가지고 이거 진짜 잘 들어지더라고요, 이것도. 그리고 요즘에 살짝 옆으로 좀 긴 이런 가방이 많이 나오잖아요. 근데 얘는 막 엄청 과할 정도로 막 옆으로 길지도 않고 그래서 딱 심플한데 좀 살짝 트렌디한 그런 느낌으로 딱 데일리하게 들기 좋을 만한 가방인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리고 막 빳빳하지 않은 소재라 좋고 이렇게 지퍼로 여닫는 거고 안에 보면은 지퍼 주머니랑 일반 포켓 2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크기도 꽤 많이 들어가는 크기여가지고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이에요. 그리고 신발을 하나 장만했어요. 이거 그냥 연남동이었나? 갔는데 카페를 웨이팅하고 있는데 위위층이었나? 하여튼 그 건물에 이 브랜드 매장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들어갔다가 이 신발 예쁘다 하고 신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. <laughs> 근데 이게 4주인가 기다려야 하는 제품이었어가지고 아, 그래도 살까 말까 하면서 미피들한테 스토리로 투표했었는데 다들 사라고 <laughs> 막 해주셔가지고 그냥 질렀던 <laughs> 그런 제품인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렇게 골드 디테일도 있고 예쁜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이거는 지갑인데 정말 심플한 이런 카드 지갑이거든요. 이렇게 안에 여기 여기 수납되고 이 안쪽으로 이렇게 좀 크게 수납되는. 근데 이게 컬러가 이렇게 골드로 나와 있고 파인드카포 로고 들어간 게 너무 예쁜 거예요. 근데 이거의 다른 컬러를 선물로 주셨었는데 그거를 이제 남자친구 주고 저는 이 컬러로 하나 구입을 했어요. 이 컬러 뭔가 이런 골드 컬러 지갑 별로 없는데 예쁜 것 같아요. 요즘에 또 골드에도 좀 약간 관심이 가기 시작해가지고 이게 너무 갖고 싶더라고요. 그리고 약간 남자친구 지갑으로 선물하기도 괜찮을 것 같고. 이제 favorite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릴게요. 옷뿐만이 아니라 뷰티템도 조금 가지고 왔거든요. 일단 뷰티템 먼저 보여드리면은 이게 퍼플리쉬라고 인스타 광고를 본 미피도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진짜 많이 뜨는 거예요, 이게 인스타 광고가. 근데 이제 목이랑 이렇게 색깔 맞추는 것도 그렇고 나중에 여름 되면은 이제 바디 같은 데도 한번 발라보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구입을 했는데 이거 진짜 너무 <laughs> 잘 산 것 같아요. 이렇게 스프레이로 이렇게 뿌리는 거거든요. 근데 얼굴에 했을 때도 너무 예쁘게 밝아지고 이렇게 목에다가 하기도 너무 쉽고, 근데 했을 때 목에다가 발라놓으면은 비비크림 같은 게 다 여기 묻잖아요. 이 목에다가, 이 티셔츠에다가. 얼굴에다가 하면은 약간 맑게 밝아진다고 해야 되나? 진짜 내 피부가 밝은 것처럼 만들어주더라고요. 그래서 좀 오늘 하얗게 화장하고 싶다 할 때 무조건 이거 바른 다음에 그 위로 발라요. 그리고 좀 커버할 게 많지 않다. 오히려 막 비비크림 두껍게 바르는 것보다 오늘은 좀 얇게 화장하고 싶다 이럴 때 이거 바르고 그다음에 톤업 선크림 한 번 더 발라주면은 딱 하얘지면서 예쁜 피부, 뭔가 안 바른 것 같은 그런 피부가 돼가지고 이거 너무 저 이거 한 몇 통 쟁여놔야 될 것 같은. 이렇게 좀 멀리서 쏘면은 이렇게 되고 얼굴에는 근데 이렇게 쏘면은 조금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약간 가까이서 하면 이렇게로 나오거든요. 그냥 크림처럼. 그래서 몸에는 좀 전체적으로 분사해가지고 막 바르고 얼굴에는 이제 여기 조금 여기 조금 해가지고 이렇게 바르면 되는데 이렇게 하얘집니다. 지금 카메라여가지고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확실히 다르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당연히 막 끼인다거나 그런 것도 전혀 전혀 없습니다. 그다음에 이거 템버린즈 제품이에요. 고체 향수거든요. 그냥 뭐 이런 데 발라도 되고 저는 여기에만 이렇게 발라요. 일단 이게 펌키니 향인데 향이 진짜 너무 좋아요.
약간 멀미 나는 향 있잖아요. 그런 거 진짜 안 좋아하는데 얘는 뭔가 막 엄청 가볍고 자연향이 아닌 것 같은데 멀미 안 나고 뭔가 이렇게 여기 뿌려놨을 때 은은하게 나는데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. 근데 이게 고체 향수여가지고 오래 지속되기도 하고 여기다가만 그냥 이렇게 뿌려놓으면 은은하게 이렇게 퍼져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. 그냥 팔 움직일 때만 살짝씩 나고 요즘 외출할 때 완전 필수템으로 갖고 다니기도 하고 꼭 이렇게 발라주는 제품이에요. 이렇게 여닫을 때 자석으로 이렇게 착! 짠! 이거는 핸드크림인데 비이커 갔는데 여기에 hand and nail cream 이렇게 써있는 거예요. 그래서 뭔가 손톱 같은 데도 좋은 건가? <laughs> 해가지고 발라봤는데 얘도 향이 진짜 좋고 뭔가 제가 갖고 있는 핸드크림 중에 제일 발림성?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. 너무 리치하고 그렇지 않고 딱 촉촉하게 만들어주는? 그렇다고 또 너무 가볍지도 않고. 그리고 이거 일단 향을 <laughs> 맡아보셔야 돼요. 얘는 약간 꽃도 아닌데 약간 비누향, 꽃향 섞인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그리고 진짜 호불호도 없는 향인 것 같은 게 친구들이 맡고서 진짜 다 좋다고 하고 다들 이거 어디 거냐고 막 물어보고 그랬던 핸드크림이에요. 그리고 얘도 패키지도 <laughs> 예뻐가지고 가방 안에 넣어놓기도 좋은 그런 핸드크림입니다. 그 다음에 클렌징 폼을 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이게 원래 이렇게 하얗고 투명한 게 아니라 <laughs> 약간 주황 색깔로 이렇게 다 채워져 있었던 건데 다 써가지고 이렇게 투명한 병이 돼버렸어요. 이런 제품을 진짜 이렇게 끝까지 다 쓰는 성격이 아닌데 얘는 진짜 손이 많이 가가지고 다 쓴 제품이에요. 일단 거품도 잘 나가지고 이렇게 씻을 때 느낌도 좋은데 이 다 씻고 나서 건조해지는 그 느낌이 없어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. 뭔가 자극 없는데 되게 깨끗하게 잘 씻기는 느낌? 상쾌한 그런 향 나가지고 너무 좋았는데 쓰다 보니까 그 향은 잘 안 느껴지긴 하더라고요. 근데 그래도 재구매하고 싶을 만큼 너무 잘 쓴 제품이에요. 제가 이렇게 다 썼다는 <laughs> 거 자체가 진짜 좋아했었다는 거기 때문에 아주 얘도 추천입니다. 여기까지 이것만큼 또 좋은 제품을 못 찾아가지고 얘를 또 살 거예요. 얘는 이제 반집업 형태의 스웨트셔츠예요. 얘 완전 컬러가 너무 예뻐가지고 완전 최애가 된 아이입니다. 전체적으로는 블루 컬러인데 네이비 컬러로 넥 되어 있고 그린 컬러로 자수 들어가 있고 제일 예쁜 게 여기 포켓 부분에 그린으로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게 진짜 <laughs> 너무 귀여운 거예요. 이 시보리도 그렇고 뒤에 보면은 또 이렇게 B로 알파벳 B가 초록 색깔로 들어가 있어요. 이 넥 부분은 소재가 이 전체적인 요거랑 소재가 다르거든요. 컬러도 다른데 소재도 다르게 되어 있어서 좀 더 디테일 들어가서 예쁜 느낌? 그래서 얼마 전에 짧은 스커트랑 요거 입었는데 너무 잘 어울렸고 그냥 평소에도 편하게 입는 날 편한 팬츠랑 요거 딱 입고 잘 다니고 있습니다. 너무 요즘 좋아하는 스웨트셔츠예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입고 있는 거, 이것도 원더비지터 제품이거든요. 이게 이렇게 나그랑 되어 있고 이 프린팅이 진짜 귀여워요. 하트 자물쇠에 리본에 클립에 <laughs> 너무 키치한 너무 예쁜 프린팅 들어가 있고 이 옆에 팔 부분에도 이렇게 하트 들어가가지고 이것도 포인트 되고 예쁘고 약간 과해 보이려나 할 수 있는데 또 입으면 뭔가 되게 귀여운 그런 티셔츠거든요. 그냥 정말 편하게 막 입을 수 있는데 이렇게 귀여운 포인트 들어가 있어가지고 너무 예쁜 제품이에요. 이렇게 박스해가지고 더 편하고 이거 요즘에 아주 좋아하는 모자인데 여기 이렇게 큐빅으로 이렇게 들어간 요 감성이 뭔가 <laughs> 되게 예쁜 거예요. 근데 이 뒤쪽으로는 리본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더 귀엽고 근데 또 핏도 예쁜 모자예요. 쓰면은 지금 완전 딱 맞는데 뭔가 저한테 되게 크다거나 막 그런 느낌 없는? 여기 이 부분이. 그래서 과한 느낌도 없고 근데 이 뒤에는 또 귀엽고 아주 요즘 제일 좋아하는 모자입니다. 그리고 좀 이렇게 바스락거리는 소재예요. 지금부터 여름까지 많이 많이 써줄 모자예요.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이 목걸이, 이거 진짜 요즘에 맨날 하고 있는데 좀 뭔가 민들레 씨 생각나는 느낌이었는데 여기 줄이 보면은 양쪽이 달라요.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긴 목걸이고 여기를 이렇게 올리면은 이렇게 큰 게 위로 오고 이 밑으로 작은 게 달려있는 이런 제품이거든요. 그래서 좀 파인 거 입었을 때 이거를 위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입으면 너무 예쁘고 그냥 뭐 파인 거 아니더라도 그냥 스웨트셔츠 같은 거 입었을 때 목걸이 많이 해주잖아요. 그랬을 때 이렇게 해주면 너무 예뻐요. 그냥 완전 이렇게 길게 해도 예쁘고 그리고 특히 저는 목이 조금 짧은 편이어가지고 좀 짧은 목걸이를 잘 안 하는 편인데 뭔가 이 상의에 따라서 좀 짧은 목걸이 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이거를 좀 위로 올려가지고 해주면은 이 밑으로도 이렇게 길게 내려가니까 이렇게 목이 상대적으로 많이 짧아 보이지 않는 느낌? 그리고 같은 브랜드 제품이긴 한데 이 반지도 요즘에 너무 좋아하고 있는 반지인데 완전 빈티지한 느낌이에요. 보통은 이제 그냥 일반 링에다가 펜던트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는 그냥 전체적으로 다 꼬여있는, 이 꼬인 게 이렇게 이어지면서 꽃으로 이렇게 되거든요. 빈티지한 그런 무드의 반지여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액세서리들을 요즘 좋아하고 있습니다. 오늘 제품을 모두 보여드렸어요. 좀 새로운 아이템도 보여드리고 약간 요즘 잘 쓰고 있는 아이템까지 보여드렸는데 미피들 마음에도 들었던 제품이 있길 바래요. 그러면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. 안녕.